네, 오늘 치렀던 3월달 교육청 모의고사에 대한 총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독서에서는 좀 까다로운 문제들이 많이 출제되었고 화법과 작문, 문법, 그리고 문학에서는 평이한 수준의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가장 난이도가 높았던 것은 독서 파트인데요. 경제와 과학, 기술 이렇게 난이도가 높은 부분을 중심으로 출제되었기 때문에 학생들이 어려움이 컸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문이 모두 정보량이 많고 학생들이 이 지문에 있는 정보를 이해한 다음 이를 구체적인 상황에 적용하는 문제들이 출제되었기 때문에 지문을 이해하는 것도 어렵지만 이를 구체적인 상황에 적용해서 푸는 것도 상당히 어려웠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앞으로 공부에 있어서 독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독서는 특히 문제를 많이 푸는 방식으로는 잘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지문의 많은 정보들을 관계성을 가지고 이해하고 지문의 내용을 잘 독해를 해야 풀린다는 것을 잘 기억하고 문제풀이 중심보다는 지문의 내용을 이해하는 데 더 초점을 가지고 공부를 해야 합니다. 문학에서는 EBS에서 보기 어려웠던 낯선 지문들이 많이 출제되었습니다. 따라서 학생들이 처음 읽을 때는 다소 어려움을 느꼈지만 문제 자체는 그다지 어렵지 않았기 때문에 시간 분배를 잘 했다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출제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수능을 대비하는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EBS에만 한정되지 않고 다양한 문학작품을 이해하는 공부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교육청 모의고사와 수능은 출제 기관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교육청에서 비연계 문제가 출제되었다고 해서 수능에서도 그렇다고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수능은 기본적으로 EBS 연계가 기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EBS에 나와 있는 작품들에 대한 이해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화법과 작문, 문법에서는 평이하게 출제되었고 그동안의 어떤 출제 경향이 크게 변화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유형 연습을 충분히 하고 특히 문법 같은 경우에는 기본 개념을 정확하게 익혀서 이를 문제에 적용하는 연습을 반복한다면 학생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은 아직 4월 달에 불과하고 올해는 수능이 연기돼서 12월 달에 치르기 때문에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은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 이번 시험을 통해서 자신의 약점을 잘 이해하고 그걸 보완하는 공부를 한다면 학생들이 충분히 실력을 기를 수 있다고 생각하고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